그리고 이런 삼각수렴 상향 돌파의 목표가의 정석은 이 삼각수렴 깃대만큼 다시 올라가는 게 정석이죠. 안녕하세요, 코인황제입니다. 요즘 업비트에서 먹을거리가 참 많은데 이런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 이런 자리들에서도 이제 언제 얼마에 들어가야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잘 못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잔뜩 오른 종목에 들어가서 물렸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돈 제발 좀 그만 잃으시라고 트레이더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데 있어 도움을 좀 드려보고자 제가 왔습니다. 오늘 안정적으로 50% 이상 수익을 가져다 줄 업비트 종목 하나를 오픈해 드릴 건데 지금부터 집중 시작할게요. 자, 이제 현재 시각 2023년 12월 5일 10시 6분이고요. 우선 업비트로 수익을 보려면은 비트코인 단기 관점, 이게 중요하겠죠. 알트코인을 사기 전에 꼭 기억해야 하는데 비트 브리핑을 지루하다며 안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거 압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alt를 다루려면 우리는 비트 눈치를 봐야 되기 때문에 넘기지 말고 잠깐 집중해 보세요. 우선 비트코인 단기 관점입니다. 현재 차트는 이제 바이낸스 현물 차트이고, 비트코인은 현재 시점 기준으로 41.7K, 대략적으로 41.7K에 도달한 모습인데요. 엘리어트 파동으로 본다면은 현재 25K 부근부터 시작된 이런 335 파동, ABC, ABC, 1, 2, 3, 4, 5 이렇게 335 파동의 마무리 단계에 거의 다 다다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5파의 마무리는 대략적으로 42, 43K 정도 예상 중입니다. 이 42, 43 매물대는 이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루나 사태의 매물대가 이제 모두 이제 겹쳐져 있는 매물대입니다. 이렇게 강하게 하락이 나온 매물대에서는 그 가격에 미처 팔지 못한 물량들이 아직 남아있고, 보통 그런 구간에 물려있는 투자자들의 특징은 본절만 오면은 팔고 이 시장 떠야지 라는 심리가 강하게 출현되는 구간이어서 개인적으로는 강하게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거래량, 원래 이 고가를 갱신할수록 이 거래량도 늘어나야 좋은 상승이지만 지금은 정반대죠. 고가는 갱신을 하는데 거래량은 줄고 있죠. 쉽게 말해서 고출력 이제 자동차가 속도를 빠르고 강하게 끌어올리려면은 그만큼 연료를 많이 소비하는데, 지금 상황은 충분한 연료, 즉 거래량이죠. 즉 거래량 없이 억지로 이렇게 쥐어짜서 올리는 느낌이라는 겁니다.
프랙탈적인 관점으로도 16K에서부터 이어온 상승의 마무리 부분은 항상 저점부터 50%, 저점에서 50% 상승, 50% 이내에서 모두 이뤄지고 있다는 점을 미뤄보았을 때 요 프랙탈적인 관점도 근거를 더해주는 점이고요. 또 이런 상승 초기에 16K에서부터 이어지는 이런 상승 평행 채널, 이런 상승 평행 채널에서 현재 구간 역시 저항 구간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이렇게 여러 가지 근거가 겹치는 구간들은 여러분들이 꼭 눈여겨보시고 체크해 보셔야 될 그런 시점입니다. 다음은 이더리움 BTC, 이더리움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그 말인즉슨 alt들의 대장격인 이더리움의 강세가 이어져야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alt 불장이 오는 것입니다. 현재의 이더리움 비트코인 차트는 요 구간에서 지지가 나온 뒤 수렴을 그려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수렴을 그려주고 있는 모습인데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이 지금 저렇게 상승 이후에 횡보를 해주면서 약세를 띄워주고 수급이 이제 다시 알트코인들로 몰리는 그런 그림이 나오는 게 우리 모두가 행복한 그런 그림이지 않을까 싶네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런 그림을 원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알트코인 하나를 소개해 드릴 텐데, 우선 이 알트코인은 저스트라는 알트코인입니다. 자, 일단 저스트는 차트를 보시면은 상당히 괜찮죠. 왜냐면은 우선 저스트는 이 2023년 1월부터 대략 2023년 10월까지 세력들이 이렇게 천천히 길게 횡보를 하면서 물량을 이렇게 모아간 모습이 보이고, 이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는 증거는 이렇게 제가 검은색 동그라미 친 부분, 이런 검은색 선에 try하고 떨어지고 try하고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총 4번의 try 이후에 마침내 여기 안착, 이 부분에서 안착을 시키면서 시세 분출이 한번 나온 모습이죠. 이 검은색 선은 제가 개인적으로 세팅해 놓고 보는 아주 좋아하는 이평선입니다. 일반적인 그런 이평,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그런 이평선은 아니고 EMA 이동평균선이었는데 지수 이동평균선이라는 겁니다. 이동평균선과 원리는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최근 가격 데이터에 더 많은 가중치를 부여해서 그려지는 이동평균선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검은색 선을 뚫어주려고 4번 이렇게 try하고 내리고 안착시켜서 이제 시세 상승을 보여준 모습이죠. 또 주봉상으로 우리가 이렇게 체크를 해봤을 때 이런 삼각수렴, 큰 수렴 돌파 후에 안착을 시켜준 패턴을 보여주죠.
그리고 주봉상 이런 cup and handle, 이런 cup and handle 패턴 또한 그려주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삼각수렴 상향 돌파의 목표가의 정석은 이 삼각수렴 깃대만큼 다시 올라가는 게 정석이죠. 돌파 시점 이후부터요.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우리가 보았을 때 대략적으로 60원까지가 정석이다. 60원까지 올라가는 게 정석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일봉상 이 하이키나시 캔들에서도 일봉상 하이키나시 캔들에서 여기 보시면은 RSI가 짝꿍댕이라고 하죠. 이런 상승의 힘이 강하게 실려있는 차트는 내려오는데 RSI 지표는 내려오지를 않았죠. 이런 패턴이 형성이 된 점으로 미뤄보았을 때 단기적으로라도 이 코인은, 이 저스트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가격에서 이 42K, 42.8, 9K에서 이 39K, 39K까지 분할로 매수하시고 이 직전 고점인 54.9K까지 최소 대략 12%의 1차 익절 가져가시고 최대 여기 cup and handle 패턴의 종결지인 63원까지 수익 보실 수 있지만 제가 앞에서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의 눈치를 좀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앞서 설명드린 단기 비트코인 관점, 즉 마지막 임펄스 5파의 끝맺음이 얼마 안 남았다고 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일단 수익 챙겨주시고 혹시나 비트가 빠질 때는 사셨던 가격인 본전에 손절하시면 되는 겁니다. 투자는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예상 시나리오를 짜두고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더 중요한 영역인데 유튜브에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브리핑 해드리기가 어려움이 좀 있다 보니까 기존부터 영상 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상 더보기 클릭해 보시면 제가 보는 타점을 공유해드리는 정보방 링크도 있으니까 이제 들어오셔서 이제 꿀 alt들, 저스트처럼 이런 꿀 alt들 정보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비트도 올랐으니까 이제 메이저, 준메이저, alt들 순환 펌핑 시켜줘야죠. 오늘은 비트코인 이런 단기적인 비트코인 분석, 그다음에 진짜 이제 저희 트레이더가 생각하는 중요한 이런 매매 포인트들, 또 저 코인 황제가 이제 추천하는 상승 준비가 끝난 이제 알트코인 저스트까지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더 좋은 관점, 더 좋은 코인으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